여러분, 그거 아세요? 모르는 사람이 내 개인 통관 번호도 도용해서 쓰고 있다고 하는데 남의 통관 부호를 몰래 가져다 쓰는 이유는 뭘까? 간단하게 알려주면 해외 직구 관세 기준이 150달러인데 이걸 넘으면 고유 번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금을 내게 되어 있어. 도용하는 사람이 150달러가 넘는 물품을 사면서 관세를 내지 않으려고 하거나 해외에서 물품을 수입하는 판매업자가 마치 개인이 사는 것처럼 꾸며 허가나 승인을 회피하기 위해 통관부호를 도용하는 것으로도 추측된다고 해. 심지어 다른 사람의 통관부호를 이용해 마약류 등 불법적인 물품을 들여오는 등 범죄에 악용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네. 여러분들 중에도 요즘 알리, 테무 등 해외 직구하는 사람들 많을 텐데 혹시 한번 확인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 확인하는 방법은 검색창에 관세청 개인통관 검색 후에 나오는 사이트에서 우측 상단의 메뉴 버튼을 클릭한 뒤 해외 직구 통관 내역 조회를 클릭하고 내가 구입한 내역이 아닌 항목이 있다면 개인통관 고유부호 도용 신고를 클릭하여 신고하면 돼. 확인하는데 몇 분 안 걸리니까 꼭 확인해보고 가족 친구들한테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